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칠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지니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자주 반복되는 표현을 종종 발견하게 됩니다. 특별히 구약에서 자주 반복되는 표현이 있는데요. 그것은 그제서야 내가 여호와인 것을 알게 될 것이다 하는 표현입니다. 특별히 이 표현은 이번 주일부터 읽고 있는 출애굽기에서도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 있는 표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칠 장 오 절에서 또 읽지는 않았지만 앞에 나와 있는 육 장 칠 절에서도 같은 표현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다시 출애굽기를 읽으면서 하나님을 아는 것, 이것을 중심으로 다시 출애굽기를 읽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아는 것이 출애굽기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 또 우리 삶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이 쓰여진 상황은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한 차례 만나고 난 뒤의 일입니다. 떨기나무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모세가 바로 앞에 섰습니다. 아시는 것과 같이 모세가 바로 앞에 서기까지 그 과정이 결코 순탄치가 않았습니다. 몇 번의 변명과 거절 끝에 모세가 바로 앞에 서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출애굽의 과정은 또 한 번의 어려움을 만나게 됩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이 일어났던 것이죠. 그것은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오 장은 다시 만난 모세와 바로의 대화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내 백성을 보내라 하는 모세의 요청에 바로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출애굽기 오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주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나는 여호와가 누군지 모른다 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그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인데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라 마라 하느냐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뿐만 아니었습니다. 사실 같은 민족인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모세가 비난을 받았습니다. 출애굽의 첫 시도는 완전히 실패로 돌아갔던 것입니다. 이 실패 이후 모세가 하나님께 돌아와 그 억울한 마음을 토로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했는데 도대체 왜 이렇게 된 것입니까? 왜 나를 보내서 이런 어려움을 당하게 하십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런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강한 손과 편팔로 너희를 구원하겠다. 다시 한번 약속을 해주십니다. 그런데요, 이 약속 뒤에는 이번에는 이런 말씀을 더하여 해주십니다. 출애굽기 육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출애굽하게 될 때 비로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가 하나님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런데 막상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부른 모세가 그들 앞에 섰을 때는 비난하고 저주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기도는 했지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어떤 일을 행하시려고 하는지 그것을 전혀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칠 장 오 절도 같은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출애굽기 칠 장 오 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출애굽 과정을 통해서 애굽이, 애굽 그 자체였던 바로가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출애굽의 역사는 하나님께 부르짖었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이, 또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이 누구인지 도대체 알지 못하겠다 말하던 바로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과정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을 안다는 것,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제가 원어를 찾아보니까 하나님을 안다 할 때 야다라는 동사를 사용했습니다. 이 동사는 구약 전반에 걸쳐서 굉장히 자주 또 다양하게 쓰이는 동사인데요. 오늘 출애굽기 본문에서는 야다가 알다라는 의미로 사용되었지만 또 다르게는 경험을 하다, 인정을 하다, 이런 뜻으로 사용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야다라는 동사는 단순히 단편적인 지식, 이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경험을 통해 체득, 체득하게 되는 것, 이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이후에 이어지는 이야기는 이집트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또 바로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가는 과정이었습니다. 다른 표현으로 하자면 하나님을 경험하고 인정하게 되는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한다 말하며 자기만의 왕국에서 신 노릇하던 바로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완강하게 계속 버텼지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모든 일을 직접 눈으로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안다고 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까? 저는 오늘 하나님을 알아가는 방법을 세 가지로 여러분께 제시해 드립니다. 첫 번째, 우리의 삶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바로는 이집트라는 그 나라에서 완전히 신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가 원하는 것 뭐든지 다 할 수 있었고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모르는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대단해 보이는 이집트라는 그 나라도 결국에는 하나님 주권 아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바로는 자신의 세계에 갇혀서 왕노릇하였지만 더 큰 세계, 이것이 있음을 알지 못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내 스스로 내 삶의 주인이 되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분명한 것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모든 걸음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나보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자신만만했던 바로도 결국 하나님의 역사 앞에 그 완강했던 마음을 다 내려놓았던 것이죠. 두 번째, 여러분 매일매일 하나님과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을 아는 것, 이거는 단순히 지식적인 측면이 아닙니다. 직접 피부로 느끼고 체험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과정을 통해 그 이후에 광야 사십 년을 통해 매일같이 하나님을 체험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목마를 때 마시게 하신 하나님을 만났고, 먹을 것이 없을 때 먹여주신 하나님, 갈 길을 모를 때 갈 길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났던 것이죠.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는 내 삶에 어떻게 역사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온 신경을 하나님을 느끼는 데 집중하실 때 매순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손길을 느끼시기를 바랍니다. 바라고 원하기는 하나님이 우리의 관념에 갇혀버리는 그 하나님이 아니라 매일같이 피부로 느껴지고 구체적인 삶에서 체험이 되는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평생을 통해, 우리의 평생을 통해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어떤 의미에서 우리 삶은 그 전체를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제가 예전에 어린 마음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신학을 열심히 공부하면 하나님 좀 잘 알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공부를 하면 공부를 할수록, 하나님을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이전에 내 생각이 참 짧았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을 얼만큼 안다고 생각하십니까? 혹시 하나님을 내가 잘 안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그것이 혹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큰 착각은 아닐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간이 지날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보다 내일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시는 삶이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 붙들고 또 하루 살아갈 때에 여러분의 삶에 구체적으로 역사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택하여 주셔서 평생을 통해 하나님을 느끼며 체험하며 알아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바라고, 바라고 원하기는 오늘 이 하루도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피부로 느끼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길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영의 눈을 여셔서 우리 삶을 인도해 가시는 그 하나님을 느끼는 오늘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하나님과 매일매일 동행하며 살기로 결단하는 능곡교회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